경경경경경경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우리 팀 갈팡질팡 쩔어.
아,
Here we go.
빨강색. 좀 헷갈려.
그니까 빙인지 연막인지.
뛰는 사람 헷갈리는 거 아니야? 똑같이 생겼잖아.
그니까 중충해야겠다. 아, 기계 밀까?
밀자. 내가 나 옥톤이네? 나 옥톤이네?
가, 가. 아이.
알았어.
기계 밀지 않고 옷도 쓰는 사람은 도대체 뭔 생각을 가지고
방에 갈게. 아, 기고 갈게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
와,
결정하자 환영이.
있습니다.
나 내가 개구를 가야 될 것 같아, 내가.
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오케이. 내가 방에 갈게.
아, 뭐야, 이게 삥 없어, 씨. 진짜 짜증나.
삥 하나, 삥 두 개. 뛴 거 없다, 뛴 거 없어. 개구 컷!
안 달렸다.
잡았다.
안 달렸어, 안 달렸어. 잠깐만.
기적백. 기적백, 기적백. 오른쪽.
개구 안 탔다. 안 기분지 양념. 기계 안 타. 뽀나 조심.
아, 왔다, 기적백 왔다, 기적백 왔다! 어시컷. 뻔하는 것 같은데?
뽀나 잡아야 돼. 누구보다 빠르게 남보다 다르게.
뻔하는 것 같아.
누구보다 없네.
뻔 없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없쥬. 내가 다 먹었쥬.
아, 뻔하 있네. <laughs> 제가 뻔하 둘러본데.
일주가 아니지. 공격대 있는 건 죽인다 했어.
이거 니 턴 느려갖고 왼쪽에 삐 하나 까야 될 것 같아. 지르더라 바로.
한 명 개구 타더라. 나 요즘 빼나 갈게.
오빠는 이거
달렸다! 맞아, 달렸다!
알아. 아, 이러다 타야 못 먹었다.
바로
저거 청춘이 어시.
잠깐만.
조졌다. 쌌다. 씨.
삐 뭐야?
아,
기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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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둘.
이걸 싸네.
이거 나 단판 바로 지를게.
오케이, 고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바로 가자.
<coughs> 나는 질러도 될 것 같다.
개구 한 명, 뛰거나 아니면 바이블 뛰어. 둘 중에 하나. 나 바로 갈게.
내가 퍽 까고 바로 지를게.
개구 컷! 기적배! 기적배 뺐다, 둘, 기적배 둘! 기적배 둘! 나 개구 본다. 아, 개구 안 봐도 되겠다. 연막 하나.
기적이 있고.
이거 중.
아, 이거 좋다. 뭐야. 아, 아씨.
아, 타이밍 버스 중세 씨.
<laughs> 아, 경경경경경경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우리 팀 갈팡질팡 쩔어.
아니, 환영이 형, 큰 그림.
응? 큰 그림이라니.
소리를 못 줬어.
어떻게 할 거야? 나 갈 거야?
그냥 가자, 계속.
어떻게 삥 뭐?
그냥 바로 가자. 바로 가자, 그냥.
아, 지금 조용히 죽었다, 이거.
아, 삥 내가 먹었다. 아, 우리 편 삥 까가지고 내가 먹었다. 아, 뭐야.
저 상대가 갔어.
아니, 우리 편 깠어, 우리 편. 나 봤어.
총 하나가.
우리 편이다.
우리 편 로드님이 깠다, 로드님.
아!
필상님 안녕하세요.
나 왜?
아, 형키는 뭐 안 하죠. 맞아. 1킬은 하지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단판 개구 바로 나가자.
이 사람이 결국 삥 까.
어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밀자, 밀자, 밀자. 제발, 제발, 제발.
이 사람 또 뭐 들었다. 삥 들었다, 이거.
제발, 제발.
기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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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, 없어. 기껏, 기껏. 저 종취향이다.
기계로 가면 안 돼, 이거.
왼쪽, 왼쪽, 왼쪽 향이야.
아, 잠깐만, 형님들.
이 생각 빠꾸.
이거 중둘.
아, 이거?
옥둘이래.
밀어도 씨. 또 아무.
이거 중옥, 옥 중옥 쪽, 옥 중옥 쪽. 나이스.
이라이 씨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할게 없다 씨.
<laughs>
아, 진짜 할 거 없다 이거. 아 씨.
탱이님의 킬이 없으시지.
나 방입으로 갈게, 방입으로. 기적에 있다.
아, 어이씨, 나와, 나와, 나와. 아니, 아니, 해봐, 해봐. 그거 해봐야. 그거. 주주형, 그건 해봐라고.
오, 중에 고고랑이다.
뭐야, 왜 패스해, 이 형.
여기 있는데. 어, 봤나 보네. 기적 양념. 하려고. 기적 양념 해탈. 이거 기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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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적. 기적도 한 개도 내가 잡은 거 아니네 또.
와, 이거 내가 잡은 거 아니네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뭐야. 탱이님?
개고중, 야, 개고중 가자. 온나.
나 안 가는데?
오래.
아이, 못 가겠다.
아유, 끝났다, 씨.
나 중대찌 갈게.
나 혼자만.
와, 우리 편 공룡 티라노사우루스인데, 이거.
와, 다 개피다, 이씨. 와, 둘 다 개피다, 와. 다 먹어라, 이씨.
아, 귀 아파.
다 먹어라, 다 먹어라.
개구.
<laughs>
잘 됐다, 이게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야, 여기서 4kill 하면은 3kill만 해도 되겠다.
꼴짜면 안 되지요. 가자, 호빵 해줄게요.
잘 봐라. 아니야, 계속 할 거야.
<laughs> 아, 나 그거 뭐야.
와, 이씨, 다 개피죠, 개피인데. 아, 이거 다 잡고 딱 위치 갔으면은. 아깝디.
그만 까, 형님들. 제발. 배 아프잖아.
하필 계단에 폭을 까버렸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한 개 더 어시다. 누군지 모르겠다.
청춘이 어시다.
어시 떴다.
방 또 있나?
나이스! 내 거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